존경하고 사랑하는 도민 여러분, 그리고 동료 의원님 여러분, 김영록 도지사님과 김대중 교육감님을 비롯한 집행부 공무원 여러분, 제372회 제1차 정례회를 맞아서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뵙게 되어 대단히 반갑습니다. 비행기 중에도 도민의 생생한 목소리를 듣기 위해서 현지 의정활동과 정책토론회, 연구 모임을 활발하게 펼쳐주신 동료 의원님들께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아울러 어려운 여건에서도 도정과 교육행정 현안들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계시는 김영록 도지사님과 김대중 교육감님을 비롯한 모든 공직자 여러분께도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집행부 공무원 여러분, 오늘부터 코로나19 감염병 위기 경보 단계가 심각에서 경계로 하향되는 등 사실상 코로나19 유행이 엔데믹에 접어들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일일 확진자 수가 1만 명대에 이르고 전파력이 강한 하위 변이 바이러스가 유행하고 있습니다. 도민 여러분께서는 손 씻기 등 감염 예방을 위한 개인 방역 수칙을 계속 준수해 주실 것을 당부드리겠습니다. 사무관리비 집행 내역에 대한 자체 감사 결과 공무원 50여 명이 사무관리비를 사적으로 유용한 것으로 드러나서 도민들께 큰 실망감을 안겨드렸습니다. 이번 일을 반면교사로 삼아서 다시는 재발하지 않도록 예산 집행 기준을 엄격히 준수하고 잘못되고 낡은 관행을 바로잡아 주시기를 바랍니다. 지난 3월부터 실시되고 있는 감사원의 한국에너지공대 설립 적법성 감사에 이어서 최근 한국에너지공대에 대한 출연금 삭감을 추진한 것으로 알려져 도민들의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한국에너지공대는 단순한 지역선거 공약이 아니라 기후위기를 극복하고 급격하게 성장하는 글로벌 에너지 시장을 선도하기 위한 국가 차원의 에너지 산업 100년 대계입니다. 산업부 감사원에서는 한국에너지공대 출연금 축소 계획을 전면 철회하고 흠집 내기식 정치감사를 즉각 중단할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국내 독자 기술로 개발한 한국형 발사체 누리호의 3차 발사가 성공하며 우리나라가 세계 7대 우주강국으로 도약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집행부에서는 고흥 나로 우주센터를 중심으로 우주발사체 특화 국가산단 조성과 우주발사체 산업클러스터 조성 사업이 원활하게 추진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최근 정부가 의대 신설이 아닌 기존 의대 정원 확대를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서 도민들의 우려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기존 의대의 정원을 소규모로 늘리는 것만으로는 지역 필수 의료에 종사할 의사를 양성할 수 없습니다. 지역 균형 발전 차원에서 의료 취약지 전라남도에 반드시 의과대학을 신설하고 제대로 된 상급 종합대학병원을 설립해야 합니다.
존경하는 동료 의원님 여러분, 이번 제372회 제1차 정례회는 2022 회계연도 결산 및 에너지 지출 예비비 지출 승인과 전라남도와 교육청의 제1회 추가경정 예산안 심의, 그리고 집행부 제출 조직 개편안 등 도정과 교육행정에 대한 각종 조례안을 처리하게 됩니다. 원님 여러분께서는 결산감사 자료를 바탕으로 예산이 적정하고 효율적으로 집행되었는지 꼼꼼히 살펴주시고 조직 개편안 등 각종 조례안에 대해서도 세심하게 심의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울러 추가 경정 예산안에 대해서도 불요불급한 예산이 편성되지 않도록 면밀하게 심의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감사합니다.